안녕하십니까. 전무집 서과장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추가 여유자금 대출 1금융 저금리로 부족한 입주금이나 뭐 필요한 여유자금 쓰실 수 있게 4% 초반대로 1억에서 2억 원 초반대까지 한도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담보대출이 아니고 담보대출 이외의 대출입니다. 신용대출 캐피탈 아니고요. 서울 경기권 전 지역 다 하니까 저희가 일단은 뭐 부천 쪽을 자주 가서 부천 쪽만 찍고 있는데, 뭐 동쪽도 다 가능하고 남쪽도 가능하고 북쪽도 가능하고, 지금은 쌍문동이라는 동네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쪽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한번 찍으러 왔는데, 요즘에 일단 집은 집이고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대출 관심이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거는 뭐 이제 현재 상황들이 좀 좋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뭐 그거는 뭐 저금리고 거치 상품이고 무권리 무설정이고 신용도 점수 하락에 영향을 끼치는 게 없는 상품이다 보니 당연한 뭐 결과죠. 고객님들이 뭐 많이 문의 주시는 건 좋은데 약간 조금 뭐 의심하고 뭐 대출해주는 대출 알선, 대출을 뭐 약간 권유하는 뭐 그런, 가끔 모르는 번호 전화 받으면은 아, 고객님 지금 비대면으로 대출을 해드릴 수 있는 뭐 어디 캐피탈입니다. 받아보세요. 대출 받아보세요 하잖아요. 그거 신용도 박살납니다. 그런 것들, 그런 전화 드리고 막 그렇게 대출하라고 저희 하는 그런 업체가 아니고요. 저희는 정확하게 이해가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집을 무입주 된다 그래서 가면 신용대출 받아서 부족한 입주금 메꿔야 되고, 아니 뭐 긴 말 할 거 없이 가보세요. 무입주 된다는데 <laughs> 안 됩니다. 신용대출 캐피탈 무조건 받아야 돼요. 담보대출로만 전액대출 되는데 손에 꼽습니다. 진짜 건축주가 집값 다 포기하고 나는 진짜 이자 더 이상 못 내겠다, 숨막혀 죽을 것 같다 하는데 가격 그냥 후려쳐가지고 담보로만 어쩌다 한 번씩 풀릴 수가 있는 데들이 있는데, 그런데 아니면 광고 나오는 것들 전부 다 무입주 된다 그러죠. 무입주로 풀어드릴게요. 부족한 거 현금 뽑아드릴게요 하는 거 있잖아요. 다 신용대출이나 캐피탈 추가로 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그런 상품 아니고, 쉽게 이해를 도와드리자면 제가 왜 대출 얘기를 자꾸 하냐, 집을 사시라고 하는 거예요. 집을 사시라고. 대출 받으라고. 저희가 이자 따먹게 하는 게 아니라 집을 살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집을 사세요. 그럼 저희가 집을 사야지만 돈을 버니까. 예, 그렇게 루트를 짜드리고 저희는 집을 살 수 있게 도와드리고 건축주한테 저희는 수수료를 받는 겁니다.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이자를 받기 위해서 저희는 이자나 뭐 금액 받는 거 전혀 일체 없습니다. 돈 받는 거 없어요. 고객님 집 살려는 집 있죠? 거기다 계약금 100만 원 거는 거, 그 돈 나가는 거밖에 없어요. 비용 나가는 거 없어요. 예. 그 대신 고객님 뭐 무직자다 이러면 뭐 4대 보험 작업비 뭐 이런 거 들어가겠죠. 세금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야 은행에서 인정해주니까. 그런 들어가는 비용 말고 저희한테 수고했다고 돈 주는 거 없습니다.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전화 와서 어디 캐피탈입니다, 뭐 좋은 캐피탈입니다, 뭐 어디 JB 캐피탈입니다, 대출 조회가 좀 되실 것 같은데 받아보세요. 그런 업체 아닙니다. 저희는 대출해드리는 대출 알선 업체 아니고 집을 살 수 있게 루트를 짜드리는 업체입니다. 집을 사야 저희는 돈 버니까. 다른 데 가면 집 못 사시는 분들 그래서 저희한테 많이 와요. 그래서 지금 무입주 된다는데 왜 여기는 안 돼요? 이렇게 하시는 그런 말씀 하실 거면 전화 주지 마시고, 저희는 정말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상담해드리고 저희가 당일날 바로 조회가 되니까 사무실 내방하시면은 바로 추가 대출 나오는지 확인해 드립니다. 그 대신 집을 사셔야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나오셔야 되고요. 자, <clears throat> 말이 길었습니다. 좀 이해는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얘기했으면 됐겠죠. 뭐 다른 영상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은 제가 뭐 입이 닳도록 얘기하는 게 있으니까 사기 아닙니다. <laughs> 저희는 돈 미리 받는 거 없습니다. 입이 닳도록 얘기합니다. 자, 됐고 그거는 이제 판단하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장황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덕성여대. 자, 여러분 응답하라 보신 적 있으시죠? 1997이야 1992야 뭐 거기서 덕선아 아시죠? 덕선아. 그 덕선이 아니고 덕성여대입니다. 쌍문동의 덕성여대 바로 옆에 있어요. 담장 너머로 바로 옆에 있고, 여기는 이제 북한산이랑 가깝죠. 쌍문동이니까. 여기는 뭐가 나가면은 다 북한산이 보여요. 여기는 뭐 가까운 건 아닌데, 아니 뭐 차 타거나 버스 타면은 금방 가는데, 여기는 이제 북한산 밑에 있고, 그래서 공기가 좀 차갑습니다. 공기는 맑은데 알잖아요. 미세먼지 없으면 추운 거, 차가운 거. 자, 그런 현장이고, 우이 신설역이 여기 신설동역까지 내려갑니다. 4.13 저기 민주 독립운동역. <laughs> 무슨 역? 민주, 죄송해요. 제가 4.13 무슨 독립 저기 민주 뭐 역 치면 나오거든요. 제가 이렇게 지역을 일일이 다 돌아다니지 못해서 머릿속에 이렇게 좀 공부가 좀 미흡합니다. 근데 저는 대출해주는 데지 이렇게 뭐 지역 공부하고 집 공부하고 다니는 사람은 아니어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네, 어쨌든 집은 위치는 괜찮아요. 효문중고랑 쌍문초등학교. 네, 여기 뭐 학군이야 뭐 주거 지역이고 워낙에 이제 주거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런 거는 걱정하실 거 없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올라가서 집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요런 집도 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지만 요 집을 꼭 사셔야 된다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자, 마지막에 또 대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시죠.
실입주금 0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1금융 저금융, 전무집.
네, 세대 내부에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 4층이고 여기는 뭐 꾸며놓은 집 아니고 실제 입주할 집입니다, 이게. 자, 여기가 3룸이고 화장실은 하나인데, 3룸인데 막 사이즈 엄청 큰 그런 3룸 아닙니다. 신발장 아담하고요. 신발장 크지만 이렇게 한 칸만 들어가고 띄움시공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고요. 일괄소등 터치 또 이상한 거에 힘줬습니다. 네. 자, 들어와 보면 여기가 거실이고 남동향이고 집 자체가 밝아요. 되게 밝아요. 집 자체가 너무 밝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공기 순환기 들어갑니다. 뭐 여기가 크기가 크진 않아서 그렇게 막 3.5m, 폭 3.5m고요. 길이는 3m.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옆에 벽면을 바닥은 장판, 벽면은 또 타일로 해놨어요. 거실이랑 주방은, 방들은 또 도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 보시면 환기창 돼 있고 냉장고 자리는 한 칸만 들어갑니다. 수전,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고 이게 식기 살균기, 세척기 아니고 살균기입니다. 살균기. 자, 설거지 해놓고 넣어놓고 살균해버리는, 병균을 싹 죽여버리는. 자, 여기 안방이고요. 안방이 더 크네요, 여기가. 네, 여기 4m. 그리고 네, 여기가 이제 3m. 3m 조금 넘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이 나 있고, 두 번째 방. 다용도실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런 거는 뭐 옵션 아니고, 자, 빠지는 거고, 짐을 잠깐 갖다 놓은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방이 큽니다. 여기를 실사용 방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다용도실 있고, 수도 있고, 보일러 있습니다. 창문 있고. 수도가 두 개씩 있네요, 이렇게. 에어컨을 갖다 놨는데, 이거는 실제 작동을 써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가 세 번째 방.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넓이 나쁘지 않고, 폭, 넓이, 길이 나쁘지 않습니다. 환기창 있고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가 뭐 입주금이 적게 들어간다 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꼭 뭐 이 집만 가능하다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짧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좀 길게 말씀드려서. 자, 저희가 하는 추가 여유자금 대출 1금융 저금리 4% 초반대 상품이고요. 다자녀이신 분들은 2억 2천까지 프리패스로 나옵니다. 일 안 하고 계셔도 나와요. 자, 그리고 주부이신 분들, 신용점수가 500점대이신 분들, 기대출 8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자, 이런 분들, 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추가 대출 조회되면 바로 갚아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합니다. 추가 여유자금 대출 조회가 안 되면 저희도 진행을 못 해드려요. 저희가 갚아드린 거는 점수를 높이기에 갚아드리는 거지, 네, 그냥 갚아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 회수가 돼야겠죠? 자, 그렇게 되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 받아서 사업자금 쓰시고 뭐 알아서 쓰시고 입주금 쓰시고 이사비용 쓰시고 세금 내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 계획은 알아서 잡으시면 되고 미리 뭐 무리한 계획 잡고 나오시면은 안 됩니다. 그 현장에서도 저희가 사무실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이 동네가 은근히 비싸요. 3억 후반대입니다. 네. 그리고 자, 여기는 뭐 무입주가 가능하다 하는데 저희는 그 말을 믿진 않습니다. 예. 서류를 넣어보면은 항상 현금이 얼마가 부족하다 나와요. 예. 연봉이 아주 높으신 분들 아니면은, 연봉이 7, 8천 넘으시는 분들 아니면 DSR 한도에서 담보대출이 다 걸리기 때문에 신용대출 캐피탈 받으라고 다 합니다. 현장들에서. 근데 저희는 자, 무권리 무설정의 10년 거치 상품입니다. 자, 요거는 고객님 신용도 하락에 전혀 지장 없고요. 자, 원금을 갚지 않는 대신 자, 이자는 잘 갚으셔야 되고, 자, 이런 상품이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도 뭐 사업자 있으신 분들, 저번에 조건이 좀 다르신 분들, 자, 외국인 분들 다 저희가 대출 풀어드리는 업체이기 때문에 저희는 대출을 풀어드리는 업체입니다. 집 보여드리는 업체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문의 항상 편하게 주시고요. 자, 다른 데서 담보대출 맡기고, 자, 입주금 부족해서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 연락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많이 받고 계시고, 네, 고객님들도 본인이 좀 조건이 애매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전화하고 상담받고 하는데 저희가 돈 받는 거 없고 무료입니다. 자, 무료 상담 이런 거 한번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시면 지금 처해 있는 상황 타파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전무집 상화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